네, 안녕하세요. 지로킹입니다. 이월 십이일 토요일이고 오늘 아침 이제 샌드박스 트위터를 보다 보니까 네, 그 staking 관련된 글이 새롭게 하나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설명 좀 드리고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보시면 음, 이게 가스가 들지 않고 네, 이게 오십만 개의 샌드, 예, 매주 오십만 개의 샌드를 리워드로 준다고 되어 있죠. 네, 이거 자세히 읽기 한번 볼게요. 네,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어, 샌드 staking 할 때는 그 매틱이랑 샌드랑 하나의 페어로 만들어 가지고 staking을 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바뀐 걸 보니까 어, 샌드 단일 토큰으로 예, staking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어, 비영구적 손실이 없어지니까 이 부분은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지난번처럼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네, 할 수 있고, 네, 이번에는 그 가스비가, 그러니까 이제 뭐 수수료죠. 수수료가 전혀 나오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네요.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사용하면 가스비가 거의 안 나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큰 메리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예, 보시면 처음 사 주, 네, 그러니까 이제 시작날이 이월 십일일이죠. 네, 이월 십일일부터 처음 사 주간은 오십만 개의 샌드가 리워드로 나온다고 합니다. 네, 전에 그, 어, 매틱이랑 샌드 페어로 해가지고 예, staking 맡길 때도 첫 사 주는 네, 오십만 개, 그리고 그 이후는 이제 삼십만 개로 줄어들었죠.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전송 수수료 드는 거 말고는 크게 돈 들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거는 하는 게 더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음, 그리고 보시면, 어, 보상은 매주 한 번, 네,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시작은 네, 이월 십일일 저녁 여덟 시, 여기 유티씨로 되어 있으면 여기 더하기 구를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다른 분들도 그렇겠지만 대부분, 어, 이더리움에 샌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더리움에 있는 샌드를, 어, 폴리곤 네트워크로 네, 브릿지를 해가지고 샌드를 넘기는 걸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샌드박스 홈페이지 네, staking을 누르시면 네, 밑에 보시면 네, bridge sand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걸 눌러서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더리움에 여기 만 구천팔백 개가 있고 폴리곤에 오백 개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넘겨 가지고 대략 한 이만 개 정도, 네, 이만 개 정도로 먼저 한번 sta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더리움 측에서 네, 폴리곤으로 넘기는 거 approve. 네, 지금 네트워크 설정이 이더리움으로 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네, 보시면 네, 여기 이제 폴리곤 mainnet이라 되어 있죠. 요거를 이제 이더리움으로 바꿔줄게요. Approve 누르시면 네, 서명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지난번에 해보니까 시간이 좀, 이 bridge 할 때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네, transaction이 끝나고 네, approve 됐습니다. 그럼 deposit. 여기 두 번을 눌러줘야 되네요, 보니까. 네, 그럼 이제 이렇게 bridge 신청은 된 거고, 이게 어, transaction이 끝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여기 지금 이제 pending, 네, 지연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pending이 끝나야 거래가 이제 완료됩니다. 이더리움에서 폴리곤으로 넘어가는 거래가 완료되고, 예, 그때까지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지났네요. 네, 이제 pending은 끝났고, 네, 다시 폴리곤 bridge로 로그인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시킨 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보니까 이제 밸런스가 폴리곤 쪽으로 전부 다 넘어왔네요. 네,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까 만 구천 개랑 이제 오만 오백 개랑 합쳐져서 이만 삼백 개 정도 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bridge는 끝난 거고요. 네, 이제 샌드를 한번 stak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staking 맡기기 전에 기존에 있던 두 가지 네, 다른 staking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일 처음 나왔던 게 요 이더리움 mainnet에서 하는 샌드랑 이더리움이랑 엘피로 묶어서 staking 맡기는 거였거든요. 이거의 그 최대 단점은 사실 어, 가스비가 굉장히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도 요 staking을 맡겨놓으면 한 달에 한 번씩 어, 에셋을 보상으로 주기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소액으로 네, 요거를 이제 계속 맡겨놨었던, 지금은 전부 다 이제 빼서 폴리곤 네트워크에 매틱이랑 그 다음에 샌드로 묶는 요 엘피에 맡겨놨었습니다. 네, 이게 처-, 이것도 이제 처음 사 주 동안은 보상이 오십만 개로 괜찮았거든요. 그때 이제 이 보상률 에이피알도 굉장히 높고, 네, 그래서 사람들이 예, 돈을 굉장히 많이 맡겼었죠. 그래서 점점 이제 에이피알이 떨어졌었는데, 네, 지금 이제 이 샌드 단일 staking도 아마 똑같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침에 시작할 때는 이게 한 오백 초반이었거든요. 예, 근데 벌써 이제 사백칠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거 보면, 예, 며칠 정도 지나면 한 이백 퍼센트, 백 퍼센트 정도까지 금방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단일 staking이라서 예, 이게 샌드의 수량이 변하지 않는다는, 네, 그런 장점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맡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approve 누르고, 네, 이게 비코노미에 이제 승인을 하는 건데, 네, 서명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deposit으로 바뀌었네요. Deposit에서 저 같은 경우 이제 이만 개 정도, 네, 보니까 이제 gasless, 네, 수수료가 전혀 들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네요. 네, 이렇게 되면 매틱이 없으신 분들도 바로 거래를 할 수 있게, 네, 굉장히 좀 편한 것 같습니다. 네, deposit 누르고 다시 서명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끝난 겁니다. 이게 반영이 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거든요. 네, 그럴 때는 뭐 새로 고침이라든지 로그아웃 한번 하고 다시 로그인 하시면 이게 이제 반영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저도 지금 바로 반영이 안 되는 거 보니까 한번 네, 홈으로 갔다가 다시 한번 들어와 볼게요. 네, 그래도 반영이 안 되는 거 보니까 로그아웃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니까 다시 반영이 되어 있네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네, 여기 이제 샌드가 이만 개 정도 네, 맡겨져 있고, 그리고 일주일 뒤에, 네, 맡긴 시점으로부터 일주일 뒤에 처음으로 이제 리워드를 네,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클레임이 이제 가능할 것 같고, 그 전까지는 이 보상은 못 찾는 것 같습니다. 네, 대신에 돈을 빼고 싶을 때 바로 이제 뺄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나중에 그 보상이 나오면 이게 폴리곤 네트워크에 이제 샌드로 들어가거든요. 네, 그럼 저희가 사실 지금 쓸 수 있는 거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이제 샌드를 뭐 랜드를 사거나 아니면 어, 그 minting할 때 그럴 때 이제 사용할 수 있어 가지고 사실상 폴리곤에서는 사용을 못 해요. 네, 그러면 어, 다시 요, 요 브릿지를 통해 가지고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그 샌드를 넘겨야 되거든요. 그때 가스비가 이더리움 가스비가 한번 듭니다. 그게 어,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가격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완전 소액으로 하시거나 어, 이 자주 거래가 많다 그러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그대로 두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근데 이제 한번 맡기고 거래도 별로 안 하고, 그리고 아니면 이제 거래금이 좀 많다 그러신 분들은 예, 지금 이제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staking 맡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좀 급하게 영상을 이제 만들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 에이피알이 계속 이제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첫 사 주 동안은 보상이 오십만 개라고 했으니까 네, 하실 분들은 기왕이면 좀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